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이 곁에 있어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당신과 함께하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네, 오늘은 암 극복의 열쇠, 감사에 대해서 우리 한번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감사가 내 몸의 건강입니다. 예, 여러분, 제 암 환자 중에 무려 지금 18년째 재발 없이 잘 투병하는 분이 계시고 있습니다. 이분이 2007년도 8월에 이제 난소암으로 자궁과 난소를 적출하고 또 2009년 11월에 간으로 이제 0.9cm 된 것이 전이가 돼서 간 절제술을 하며 또 항암제하고 이렇게 많이 힘들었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2024년 올 12월까지 정말 생존하고 17년, 18년 동안 늘 이렇게 건강한 생활을 합니다. 그때 당시에 입원을 해서 항암제 맞고 또 투병했던 분들은 한 2년 전후로 다 돌아가셨다 합니다. 그래서 병원에 가기만 하면 정말 우리 S의과대학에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하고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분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특징이 있었냐 그러면 이 특징은요, 두 부부가 늘 감사한다는 것입니다. 멀리서 오시는데도 올 수 있으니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가 박사님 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그때 S의과대학의 K 교수님께서 원장님을 소개시켜 주신 것도 참 감사하죠. 모든 삶의 이야기에 이분들은 감사를 생활하는 것처럼 감사가 입에 늘 익어 있었습니다. 아하, 그래서 저는요, 이분들이 암을 적어도 18년 정도 극복할 수 있었던 것은 감사의 힘이 아닌가, 감사 때문에 이분들이 좋은 결과를 낳은 것은 아닌가, 이렇게 해서 감사에 대해서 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감사는요, 치료의 디딤돌이 됩니다. 감사가 없으면 기적도 없습니다. 감사가 내 몸의 건강이 되는 것입니다. 감사 연구 권위자인 닥터 에먼스 박사는 감사 일기를 쓰는 사람에게서 몇 가지 참 좋은 특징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33%에서 운동을 더 많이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활력이 이렇게 돋아 있고 솟구쳐 있다는 것입니다. 건강관리를 잘하고요. 또 해로운 어떤 지방의 어떤 섭취가 20% 정도 줄어들고요. 혈압이 10% 정도 이렇게 다운되고 피로도도 다운되고 염증도 감소되고 면역력이 증가하더라는 것입니다. 또 다른 예도 있습니다. 스티브 스콧이라는 이 의학자는 감사를 하니까 면역이 증가하더라. 에이즈라든지 말기 상황의 어떤 관리에는 감사만큼 좋은 건 없다. 즉 면역 체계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변화시키더라는 것입니다. 96명을 대상으로 해서 있지 않습니까? 11주 감사일기를 쓴 사람과 쓰지 않은 사람을 비교를 했습니다.
통증은 16%에서 감소하고 의사의 방문 횟수도 줄어들고 심리적인 안정을 찾고 감사하는 사람은 포도당도 조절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당뇨도 좋다 이런 뜻이겠죠. 그 다음에 심장 기능도 회복이 되고 또 암이라든지 혈압도 일정하게 되고 적혈구, 백혈구 이런 것도 증가하더라는 것입니다. 또 제프리 호프만이라 사람과 또 다른 동료 교수들의 연구에 의하면 심장 발작에 있어서도 2주 동안 향상을 보이더라는 것입니다. 하트메스 연구소에서 맥그리티 박사는 스트레스 호르몬, 코티졸 같은 호르몬이 다운돼서 면역체계가 활성화되고 또 호르몬의 신경계가 조화롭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3분 정도의 호르몬이 우리 인체에 분비되면 몸 안에는 약 한 2시간 정도 머문다고 합니다. 즉 2시간 동안 유익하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럼 아침에 한 15분 정도 감사하면 적어도 하루에 10시간 정도 건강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UCLA 데이비스 의대의 재활의학과 팀은요, 신경 근육의 질병에 있어서 고통에 300명을 대상으로 이렇게 연구를 했을 때 감사하는 사람은 잘 극복하고 통증이 줄어드는 그런 결과를 보았다는 것입니다. 이처럼요, 감사는 참 우리에게 질병에, 이 암에 너무너무 좋은 것입니다. 즉 감사가 우리 몸의 건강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암을 이겨내는 그 디딤돌이 되고요, 암을 이겨내는 극복의 열쇠는 감사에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작은 감사는요, 큰 은혜를 가져옵니다. 평생 감사하십시오. 투병한 모든 것을 일상을 매일 감사해 보십시오. 진심으로 절대 감사를 하시게 되면 암도 잘 이겨내는 놀라운 극복의 장이 마련될 것입니다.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것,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것. 고마워요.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이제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그렇습니다. 여러분, 매 순간 찬송 가운데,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예배 가운데 감사하십시오. 여러분, 이번 12월 우리 감사의 계절입니다. 한 해 동안 얼마나 여러분 이 암을 투병함에 있어서 감사한 것이 많았습니까? 우리가 감사의 제목을 써본다 그러면 여러분 끝없이 쓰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정말 공기를 마실 수 있고 밥을 먹을 수 있고 가족과 대화할 수 있고 또 산책할 수 있고 또 하늘을 보면 파란 하늘이 보이고 봄에 좋은 이 비도 주시고 그 다음에 파릇파릇 새싹이 돋아오고 여름에 따스러운 햇빛을 통해서요 오곡 만물이 자라고 그 다음에 가을에 추수거지를 하고 결실이 있고요. 또 겨울에 좀 추위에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도 주시고 이 모든 자연의 조화 가운데 또 가족과의 관계 가운데 우리의 투병에 있어서 올 한 해도 내가 하나님 살았습니다. 올 한 해도 내가 이렇게 투병하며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올 한 해도 내가 얼마나 감사의 제목이 컸는지 모릅니다. 제가 그때그때마다 구체적으로 감사를 드리지 않았지만 하나님 앞에 받았던 하늘의 감사가 얼마나 큰지요. 여러분, 이 12월 달에 우리 감사의 일기를 쓰고 정말 진정으로 감사한 사람에게 감사의 편지도 써보십시다. 그리고 감사를 표현하십시다. 여러분, 표현력이 제가 실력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제가 JPT 5개 건강법을 이야기하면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 그랬는데요. 거기에 제대로 먹고 제대로 배설하고 제대로 호흡하고 제대로 운동하고 제대로 마음을 잘 다스리고 제대로 잠만 잘 주무신다 하더라도 우리는 이 암에서 많은 부분 극복하며 좋은 열매와 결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감사의 계절에 감사하십시오. 정말 감사는 여러분의 치유의 결과가 되고 운명이 될 것입니다. 감사의 인생은요, 질병을 가볍게 하는 것입니다. 스티브 스콧도 만성통증 환자 65명을 대상으로 스터디를 했을 때 만성통증의 65%가 감소하는 것을 발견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일기를 쓰십시오. 그러면 30분 더 숙면을 취하는 것도 볼 수 있을 거예요. 400명을 대상으로 감사하는 사람은요, 더 빨리 잠을 들고 수면의 질도 좋아지고 수면의 양도 늘어나고 평안한 잠을 주무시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 전에 감사일기를 쓰시고 실천하십시오. 아침에 여러분 감사하십시오. 10분 정도 감사의 묵상을 해보십시오. 그리고 저녁에 주무실 때 10분 정도 저녁에 오늘 하루를 쭉 반추해 가면서 정말 감사한 게 무엇인가 감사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보십시오. 이 암이 결과가 달라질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면서 찬송하십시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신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 봄철에 감사, 외로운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평안해. 여러분 평안한 잠을 주무시고 오늘도 감사하며 감사의 일기를 쓰시고 감사의 기도를 하며 매 순간 이 암을 주신 것도 감사함으로 인해서 잘 극복해 나가는 우리 시청자들, 암 극복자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감사의 계절에 감사가 넘치는 하루하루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하면 이겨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